지구 한 바퀴.
여희 꿈은 뭐예요?
화가.
화가. 어떤 화가가 되고 싶어?
그냥 선생님이 되는 화가.
음,
그림 잘 못 그리는 아이에게 다음에 내가 어른 돼서 그 아이들이 언니로 될 때 그림 잘 못 그리면 그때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. 그 다음 꿈은 친구들에게 인형 뽑기 나눠줘가지고 눈색깔 하게 해줘서 뽑게 해줘가지고 집에 가져가게 해주고 싶어요.
음, 음. 아, 그래? 그러면 그 인형 뽑기 하는 것도 그려보자. 여희야, 근데 왜 할아버지가 인형 뽑기를 하고 있어? 여희가 하는 거 아니야?
요즘 나 사장님 되고 싶다 했잖아.
여희는 인형 뽑기 사장님이야?
응.
걔네는 누구야?
나
그 옆에 있는 애들은 뭐야?
외계인이지.
외계인? 외계인 왜 그랬어?
외계인이랑 술래잡기 하고 싶다 그래.
아, 그랬구나.